안녕하세요. 조안쌤입니다. 시니어 왕초보 유튜버를 위한 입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정성 들여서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 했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노출이 잘 되지 않는다면 굉장히 속상한 일이 되겠죠. 자, 오늘 저를 따라서 이 설정만 반드시 해두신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검색도 잘 되고 추천도 잘 되어서 여러분들의 영상을 노출시킬 수 있다라는 이득이 있습니다. 자, 저에게 3분만 투자하신다면 꽤 괜찮은 방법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채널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채널 들어오셔서 채널 맞춤 설정 가겠습니다. 자, 왼쪽에 설정 버튼 클릭하시고요. 여기 오셔서 채널 클릭. 자, 지금 저는 키워드를 입력을 해뒀는데 얘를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자, 여러분들의 채널과 연관성이 있는 대표 키워드들을 입력할 건데요. 이거를 내가 다 생각해서 넣으려고 하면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우리는 챗GPT로 가겠습니다. 챗GPT에 가서 자, 제가 이렇게 미리 적어뒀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명령어를 넣어봤습니다. 내 채널에 업로드되고 있는 컨텐츠는 유튜브 제작 방법, 디지털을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자기 개발에 관련된 것들이야. 자, 이렇게 해서 키워드를 좀 추천해 주렴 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채널에 업로드되고 있는 컨텐츠가 아직은 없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업로드할 예정이다 라는 말로 해서 키워드를 좀 추천을 해달라고 하십시오. 그러면 GPT가 이렇게 키워드를 추천을 해줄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이 키워드를 복사를 해요. 이게 전체 통으로 다 복사는 안 됩니다. 좀 번거롭더라도 낱개로 복사를 하십시오. 자, 여기 와서 붙여넣기. 다시 가서 붙여넣기. 자, 상단에 우리가 창을 열어놨기 때문에 그 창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순간이동. 제작. 최대 500글자까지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꽤 많은 키워드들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글자 수에 맞춰서 키워드를 많이 넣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반드시 조심하셔야 될 거는 키워드끼리 서로 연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너무 생뚱맞은 키워드를 넣으시면 절대 안 돼요. 자, 우리가 지금 여기 입력하는 이 키워드들은요, 유튜브에게 내미는 우리 채널의 명함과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채널에서는 어떠한 내용의 컨텐츠를 올리겠다라는 식으로 유튜브에게 알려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채널의 정체성이 뭔지를 인지를 해야만 그 채널의 연관성이 있는 시청자들에게 여러분들의 영상을 뿌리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최대 500글자까지 입력을 하시고요. 하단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설정 갈게요. 가서 채널 여기 오셔서 기능 사용 자격 요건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은 중급 기능과 고급 기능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을 겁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의 휴대폰 번호를 넣으셔서 인증 절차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15분 이상의 긴 동영상을 업로드할 수가 있고요. 맞춤 미리 보기 썸네일을 넣을 수가 있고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요 2번과 4번도 인증 과정을 진행해 주시고 오른쪽 하단에 저장 버튼까지를 누르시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키워드 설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두 가지로 다시 한번 요약합니다. 여러분들의 키워드, 여기 기본 정보에서 넣었었죠? 키워드를 설정을 해 두어야만 검색 노출에 유리하고 추천 동영상으로 노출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큰 이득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의 채널을 대표할 수 있는 키워드를 500자 이내로 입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키워드 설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또 실질적으로 키워드를 입력해보는 방법까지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몇 번 보시면서 반복하시고 그대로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조안쌤이었습니다.